지금은 11월 18일 오후 1시 17분, 오후 1시 17분 돌돌이 밥 주러 갑니다. 아, 삼겹살 먹고 남은 게 있어서 고양이 주려다가 돌돌이가 생각나서 돌돌이 주러 갑니다. 돌돌이. 돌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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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이. 돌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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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이. 오, 발 시려. 맨발 신고 다 싫어. 아, 맨발. 발 시려, 발 시려. 잠 못 입고 나왔습니다. 돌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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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아. 야, 너 이렇게 또 줄이 팽팽해 있어. 밥 줄게, 밥 줄게. 야, 씨. 자, 일단 줄게. 자. 배고파냐? 맛있게 먹어. 먹어, 얼른. 그래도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체했지? 간다? 간다? 아, 뭐 얼마나 배고팠는가. 배가 홀쭉하고. 금방 먹어버려. 바람 부는 거 봐라. 와. 바람 불 안 되겠어. 산수이 내일 따자. 잘 익고 있나?
잘 익고 있어? 잘 마르고 있나 익고 있는 게 아니라? 많이 말랐네 그래도. 무말랭이가 많이 말랐습니다. 뿜빠빰빠빰빰빰. 말르면 찌개 끓이면 맛있습니다. 고등어조림 같은 거. 발시려! 자, 돌돌이 밥주기 미션 성공! 끝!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번 주도 로또 1등 되시 바랍니다. 세금.